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이제 초여름같이 덥네요. 베란다 온도가 21도나 되더라고요. 오늘 저희 집 거실의 온도는 23.4도고요. 습도는 44%네요. 그러면 오늘 밖에 날씨는 굉장히 더웠을 거예요. 요새 며칠 꽃샘추위로 좀 많이 추웠는데 오늘은 기온이 많이 높아져서 이런 식물들이 참 좋아할 것 같네요. 저희 집 거실에 난초들 얼마 안 되지만 좀 일부를 또 베란다로 보냈습니다. 아직 저희 집 거실에 난초들이 좀 뿌리도 내려야 되고 해서 꽃도 봐야 되고 이제 아직 이렇게 거실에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노란 에피덴드론이 이렇게 피어 있어서 저희 집 거실이 좀 봄같이 느껴지네요. 화사하고요. 그리고 저희 집 <clears throat> 거실에 꽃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저 안쪽에서 키우던 수경 재배로 키우는 이 호접란 이렇게 페트병으로 두 군데에서 이렇게 키우던 걸 앞으로 창가 쪽으로 이렇게 내놨습니다. 확실히 꽃들이 좀 이렇게 옹기종기 있으니까 예쁘네요. 화사하고 봄 분위기가 물씬 난답니다. <laughs> 요 옆에 카틀레야 blc엔젤 오랜만에 이렇게 꽃을 피워줬어요. 분촉을 하고선 첫 꽃이 왔는데 이렇게 꽃이 화형은 이쁜데 전에 같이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있고 얼룩얼룩해서 좀 마음엔 안 들어도 향기도 좋고 이제 그냥 이렇게 아쉬운 대로 보고 <laughs> 있습니다.
화형은 참 이쁘죠? 꽃 색감도 예쁜데 이게 아주 연분홍이에요. 화면으로는 조금 진하게 찍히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잎쪽은 또 다른 방향으로 있어서 그냥 잎들은 햇빛 쪽으로 보이게 했습니다. 꽃은 이렇게 제가 볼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있고요. 분촉은 이제 한 4촉 정도 남겨두고 한 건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. 얘는 꽃대가 이렇게 따로 올라와서 피었네요. 이게 워크리아나 피가 이제 흐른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제 앞에는 이렇게 호접란, 수경으로 키우는 호접란이에요. 이게 삼색조 호접란이랍니다. 수경으로 키워서 그런지 저 안쪽에서 해를 못 봐서인지 꽃이 많이 안 왔어요. 이렇게 세 송이만 딸랑 왔습니다. 꽃이 온 지는 벌써 2달이 넘었을 거예요. 수경으로 키우니까 꽃도 원래 꽃이 두세 달 가는데 아직까지는 싱싱하고 예쁜 모습이에요. 물 갈아준 지는 한 일주일 됐나 싶은데 요새 햇빛이 좀 안쪽으로 많이 오니까 이렇게 이끼가 잘 끼네요. 금방. 그래도 너무 자주 물갈이를 해도 난초가 귀찮아 한답니다. <laughs> 스트레스 받아서. 그래서 이제 좀 갈아줄 때 됐는데 한 달에 한 두어 번만 갈아줄 작정이에요. 두세 번? 한 달에?
얘는 소고안나예요. 소고안나. 아주 이 꽃들을 아주 길게 키우는 아이인데 꽃도 많이 달리고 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딱 새 송이가 왔습니다. 이렇게 유희도 아직까지 건강한 모습이고요. 물만 잘 챙겨주면 꽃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랜만에 이렇게 꽃을 피워줬네요. 요게 뭔가 궁금했는데 금나비랍니다. 너무 귀엽죠? 아직 꽃잎이 활짝이 덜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금나비 고아를 따서 꽃을 벌써 세 번 이상 본 것 같은데 볼수록 이쁘네요. 고아를 따서 키운 건데 이렇게 더 이상 크지가 않네요. 이게 항상 요만한 것 같아요. 여기 철피석곡이에요. 분갈이를 해서인지 이렇게 신화들이 아직 덜 커서인지 꽃이 여기만 왔네요. 분갈이를 하고선 이제 뿌리가 안 좋으니까 물을 좀 자주 챙겨줬습니다. 좀 꾸덕꾸덕할 때 한 번은 꾸덕꾸덕, 한 번은 바싹 <laughs> 이렇게 물을 줘도 될 것 같아요.
오늘 물을 안 주네. 요게 물을 좀 안 챙겨준 것 같아요. 빼놓고. 요 호접란 너무 귀엽긴 한데 잎이 두 개였었는데 이제 요 한쪽이 하엽기가 약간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물을 너무 말리지 않고 잘 챙겨줬어요. 그랬더니 더 이상 하엽이 안 지고 새 잎장도 이렇게 많이 나와서 컸네요. 이렇게 해서 저희 집 거실에 난초들 아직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요 예삐는 그냥 거실에서 이렇게 키워도 꽃이 잘 오네요. 여기 카틀레야 레드돌 꽃망울이 삐죽 많이 전보다 많이 나왔어요. 이제 조만간 요 아이들도 부작한 풍란 종류들도 내놓을 거예요. 여기 엉펑, 덴드로비움 엉펑, 그 옆에 있는 렐리아 루베센스 쟤도 내놓을 거랍니다. 아직 못 내놨네요. 다 내놨는데 다른 건. 카틀레아들, 요거는 이제 꽃집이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이제 꽃 피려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꽃 필 때까지 한두 달 걸리더라고요, 이게. 여기는 저희 집 베란다의 모습이에요. 지금 정리가 잘 안 돼가지고 엉망이네요. 거실에서 들여온 난초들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내놨어요. 여기 있던 다육이들 거의 옥상으로 다 올려갔고요. 여기 풍란은 어제 이렇게 내놨고요.
그리고 멜리아 루베센스 세미알바, 제가 또 쪽 떨어진 거 심어준 건데 이렇게 자손이 많이 번창했어요. 요거 심어준 건데 여기 또 하나 나오고 있네요. 이것도 나중에 여기다가 이쪽이 비어서 여기다 하나 꽂아줬는데 아직 신화는 안 보이네요. 요 위에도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부작을 하면 깨끗하게 잘 크네요. 이렇게 화분에 심어 놓으면 제가 이것도 다 부작을 하던 거 이렇게 분촉해서 이렇게 심은 거랍니다. 근데 좀 얘네들이 좀 주접을 <laughs> 좀 잘 떨어요. 그래서 다시 부작으로 키워볼까 생각 중이에요. 생각 중이 아니라 해야 될 것 같아요. 벌써 그런 생각은 먹고 있었는데 작년부터. 근데 물 주기가 아주 이틀에 한 번은 못 줘도 2, 3일에 한 번은 줘야 될 것 같고요. 다육이 그리고 카틀레야, 이거는 카틀레야 자이락 파이어 스타인데 요새 통풍이 안 돼서인지 이렇게 하엽이 잔뜩 누렇게 졌답니다. 이게 뿌리가 좀 안 좋은가 봐요. 이거 어머, 신화가 이렇게, 제가 지금 봤네요. 이거 어제 물을 줬는데 그냥 뽑히네. 다 보낼 뻔했나 봐요. 요거를 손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신화 받은 게 이렇게 됐네요. 여기도 신화가 올라오고 이 촉수가 많아가지고 신화도 많이 나올 건데 딱 두 개 올라온 게 그러네요. 요거 그냥 제가 얼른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비비 꼬이면 좀 어디가 아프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잘라줬어요. 아직까지는 괜찮네요. 이렇게 괜찮은 건지. 이렇게 무름이 온 것 같아요. 되게 새까맣게 됐네. 이렇게 해서 그냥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화분에다 넣지 말고. 하나같이 다 생장점이 다 죽었나 봐요. 물렀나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누렇게 하엽도 지고 잎장도 이렇게 비비 꼬이고 그 무름이 왔던 그 옆에서 새촉이 물러버렸어요. 무름이 왔던 게 아니라 무름이 온 걸 떼어냈는데 그 모주예요. 이게 이렇게 뒤틀렸네요. 잎장이. 왜 그런가 했더니 이렇게 놓고 내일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. 좀 바싹 말르면 이렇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뿌리 정리를 해봐야겠네요. 저희 집 난초가 좀 제가 관리를 좀 요새 좀 못한 것 같아요. 작년부터. 요새 요거 덴드로비움 파리시예요. 파리시 며칠 전에 내놨더니 늦었나 싶어서 내놨더니 날씨가 추워서 창문을 닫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렇게 약간 누런 하엽기가 살짝 있네요.
저희 집 베란다에 군자란 이렇게 화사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아직도 이렇게 꽃망울도 있고요. 이렇게 다 똑같이 자라는 게 아니에요. 이 꽃도 이렇게 키가 큰 아이가 있네요. <laughs> 이쪽에도 그렇고요. 대명석곡은 올해는 꽃이 아직 안 오고 있어요. 또 3월인가 제가 분갈이를 해준 하루유키, 긴기아난 하루유키예요. 미니종을 사서 꽃을 몇 해, 한 3년을 연달아 풍성하게 받던 아이인데 하얀 꽃을 피워주는 아이예요. 분갈이 후에 좀 물을 촉촉하게 잘 챙겨줬더니 이렇게 초록하고 생기가 도네요. 얘도 관엽식물에 주는 액비를 좀 먹기도 했는데 얘는 근데 수돗물을 <laughs> 아무것도 안 넣은 수돗물도 많이 먹었답니다. 그래서인가 잘 살고 있어요. 제가 외목대로 키우는 아이 예쁘죠? 카랑코에. 그리고 아노스문 세미알바 거실에서 이렇게 신화 두 촉을 키웠어요. 이렇게 크게. 얘가 난초들이 따뜻해야 잘 크는 것 같아요. 올 봄은 유난히 날씨가 추워서 거실에서 오랫동안 놔뒀더니 무름이 오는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잘 크는 아이도 있었네요.
다 물이 고픈가 봐요. 베란다에서 <laughs> 일찍 내놓은 아이들. 오늘 또 물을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따가. 요거는 분촉을 해볼까 아니면 분을 큰 데다가 옮겨줄까 오랫동안 고민을 하네요. 고민. <laughs> 게을러서 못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. 요거 덴드로비움 보헤미안 랩소디예요. 이거 오늘 아까 요것도 내놓은 건데 물을 챙겨줘야 되나. 아직은 조금 꾸덕꾸덕하긴 한데. 카틀레야 티포. 화상을 입었는지 요 색깔이 이러네요. 이건 며칠 전에 내놓은 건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창가에다가 내놓으면 이렇게 화상을 입네요. 알면서도 미처 생각을 못했답니다. 이번엔 이것도 그러네요. 이거는 그래서 제가 안쪽에다 이렇게 걸어 놓은 거예요. 조금 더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<laughs> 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굉장히 얇아요. 얘도 조금 이쪽으로 빼놓고요. 방충망 쪽으로, 방충망이 있는 쪽으로. 그래서 냉해 걸린 게 아니라 진짜 이게 햇빛에, 강한 햇빛에 이렇게 된 것 같네요. 진짜 파리 십장이. 여기도 그렇고요. 요거 덴드로비움 토티.
이렇게 해서 저희 집 난초들 지금 어떤 상황인가 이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